제가 좀 전에 집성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게 그 저희 보료 상판에 들어가는 자재입니다. 소나무 원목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근데 여기 여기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은 다 이렇게 붙여 놓은 것이잖아요. 이걸 가지고 집성목이라 그러는 겁니다. 원목 집성목. 왜 이게 통 원목으로 만들 수가 없느냐 하면은요, 보시다시피 좁지요. 원목을 가지고 통판으로 만들어지면은 이렇게 집성화 시켜 놓지 않으면은 얘가 비틀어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런 집성목을 사용해야 됩니다. 이런 애들도 다 집성목이잖아요. 집성목이잖아요. 이게 넓지 않습니까? 얘는 비틀림 방지를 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집성목을 사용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시중에 나오는 일반 그 가구들을 보면, 특히 베트남이나 중국 쪽에서 들어오는 가구들을 보면은 이런 애들을요, 엠디에프를 사용한다는 거예요. 얘를 원목으로 사용할 수가 없잖아요. 집성목이 비싸니까. 음. 그래서 이게 집성목하고 엠디에프하고 장점이 뭐냐면은 비틀림 방지가 된다는 거예요. 평활도가 잘 맞는다는 거예요.
비틀림 방지를 위해서 꼭 사용해야 되는 그 부위가 있는데, 저희는 집성목을 이제 이용을 하는 거고, 타 업체 같은 경우에는 가장 값싼 걸 이제 엠디에프를 사용한다는 거죠.
네. 예. 예, 예. 그렇죠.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 가격을 형성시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소위 말해서 뭐 돌침대 뭐 사십만 원짜리 막 이런 거, 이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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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힐링 돌침대가 달리 힐링이 아닙니다. 여러분 건강을 지켜주는 그런 회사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한 방에 뭐가 왕창 무너지지 않습니다. 좀 먹듯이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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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페인팅 되어 있는 거기에서 올라오고 있는 유해성 물질들이 내 코로 입으로 들어감으로 인해 가지고 차곡차곡 차곡 쌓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그냥 쉽게 넘어가지 마시고 집 안에 이런 제품 하나하나를 좀 더 잘 살펴보시고 많은 그런 관심을 가지면 얼마나 좋을까 싶어서 한 번 더 강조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모양도 모양이지만 자재의 어떤 고급스러움이 다르지 않습니까? 사실상 저희가 지금 이렇게 원목을 좋은 자재를 쓰면서도 가격적으로도 말도 안 되게 비싸게 팔지는 않지 않습니까 지금, 그죠?
이런 원목에 대한 건강에 대한 이런 깊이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요, 엠디에프 나무가 훨씬 더 좋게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엠디에프를 다 구입을 하는 거예요. 내가 얘를 집안에 갖다 놨을 때 나랑 함께 좁은 공간 내에서 같이 생활을 하고 있고 얘 냄새를 맡기 싫어도 계속해서 얘는 내 옆에 있다는 사실이에요. 엠디에프 같은 경우는요, 바깥에는 어느 정도 코팅이 돼서 냄새가 좀 덜 날지라도 밑면이나 옆면 같은 뒤에 손을 대보면은요, 거기는 거칠하게 그냥 그대로 노출이 다 되어 있습니다. 엠디에프 자체가 마치 스폰지처럼 되어 있어 가지고 페인트들이 그냥 먹혀 들어가 있는 그런 상태인데 두고두고 냄새가 일 년이고 이 년이고 전부 다 날아갈 때까지 두고두고 난다는 사실이죠.
옛날서부터 수십 년 전서부터 쇠가구 냄새에 우리가 찌들어 있다가 보니까 어떤 그런 독성 물질이 나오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예사롭게 넘어간다는 거예요. 그건 아니거든요. 작은 것이 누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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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다가 보면요, 호박 덩어리처럼 이렇게 커지는 거예요. 이 커진 이 자체가 내 몸속에 다 축적이 돼 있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 보십시오. 그리고 저희 돌침대티비를 사랑해 주시는 우리 소비자 여러분들께서요, 혼자만 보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 여러 친구분들한테 카톡으로 여기저기 많이 이렇게 알려주셔야 돼요. 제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이렇게 많이 알려주고 많이 해야 사리사욕에 그냥 앞장서서 날뛰고 있는 이런 아주 나쁜 이런 지독한 이런 업체들을 퇴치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 저희 같은 이런 회사들이 여기저기 많이 생겨서 경쟁이 되면서 더 좋은 제품, 건강에 더욱 좋은 제품이 만들어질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제가 더욱더 이렇게 강조해 드리는 겁니다. 건강도 내 혼자만 건강하면 괜찮겠지 하면 옆에 친구들이나 후배들이나 다 함께 건강해야 우리가 재미나는 이런 사회생활을 함께 할 수 있지, 동참할 수 있는 것이지, 내 친구가 없으면, 내 사랑하는 주변 사람들이 없으면 너무 외롭지 않습니까? 함께 건강해서 함께 이렇게 또 즐길 수도 있고 좋은 사회가 되지 않습니까? 여기 공장 사장님도 이 친환경 침대를 만들면서 기분이 너무 좋다고 해요. 그전에는 문을 열고 들어오면 안에서 페인트 냄새가 났는데 지금 문을 열고 들어오면은 원목 냄새 이 자체가 자기가 너무 컨디션이 좋다라고 저한테 몇 번 말씀을 하셨어요. 내한테 감사하다고 그랬어요. 이런 제품을 만들게 하게 해줘서.
만드는 사람도 건강을 해치지 않는 제품, 그런 이렇게 좋은 이제 가구가 여기서 지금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예.
그런 제품들을 소비자들이 믿고 구입해서 잘 사용했으면 좋겠다라는 게 저희 이제 돌침대티비가 만들고 있는 건강침대 돌침대의 어떻게 보면은 목표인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네.
소비자 여러분, 정말 참 건강 침대를 지향하는 힐링돌 침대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